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총 3개동 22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더 보기란을 참고 바랍니다. 3룸과 4룸이 있는데요. 4룸은 마무리 중이며 우선 3룸의 두 타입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은 미완성이지만 테라스와 매립형 수영장도 보여드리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장애인 램프가 되어 있어 자전거나 유모차 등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 타입은 전용 면적 21평, 실사용 면적 34평입니다. 신발장은 4칸으로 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수도도 되어 있어서 세탁기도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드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짧은 복도식을 지나면 거실로 들어서게 됩니다. 거실과 주방, 모든 방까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1200각 타일로 시공되어 있으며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거실은 4700의 폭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상부장이 없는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크게 되어 있어 별도의 식탁은 필요치 않을 것 같네요. 냉장고 세대는 기본 옵션이며 수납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한 군데 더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양쪽으로 구분하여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방은 폭이 4400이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화장대와 드레스룸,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욕실은 샤워까지도 가능한 크기로 되어 있네요. 침실 1번은 3300 정도의 폭으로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침실 2번은 3100 정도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길게 뻗어 있으며 샤워부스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이 있는 세면대를 사용하고 있네요. 두 번째 타입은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복도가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이 큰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22평, 실사용 면적은 34평입니다. 전실에 신발장이 있는 것도 같고 다용도실을 갖춘 것도 같습니다. 거실은 더욱 큰 타입입니다. 폭이 5000 정도로 큼직합니다. 옵션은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100인치 스크린, IoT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거의 동일한 폭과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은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충분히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크기입니다. 드레스룸, 화장대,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간방은 정말 큼직하네요. 약 4,700의 긴 폭으로 되어 있어 꽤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방은 3,000 정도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길게 뻗어 있으며 샤워 부스되어 있습니다. 아직 마무리 중인 테라스로 나가면 기역자로 크게 뻗어 있는데요. 사생활 보호 펜스가 되어 있으며 매립형 수영장이 시공 중입니다. 성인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